We are, we are, we 신현 baby. We are, we are, we 신현. Come on.
뭔가 예감 좋아. 문득 운동장 내려봐. 체육관 옆 농구장 가서 친구들과 함께 go alright. 체육활동 많이 하고 실력도 월등한 학교 Perfect school 정말 좋다고. 너희들도 잊지 마서. 후슈고 신현 열심히 공부하고픈 사람, 정말 운동을 즐기는 사람, 급식 맛에 까다로운 사람, 여기 보고 있는 모든 사람들 oh. 언제까지 머릿속만 시끄러울래? 고민을 여전히 한다면 Let's go to 신현.
From now on 신현 중에 입학해 학교 다니며 걱정 말고 생활해. 선배들이 도와줄게. 제일 좋아하잖아 완벽한 급식을 향해 yeah. From now on go 신현. 너나 나 언제나 you wanna say.
We are, we are these baby. We are, we are, we are these baby. We are, we are, we are these baby. Hey, life is short, all is long. 너나 나나 쟤나 I make 'em say two, three. Let me think about it.
도대체 뭘 하길래 온종일 노래를 만들었을까? 컴퓨터 사용해서 코딩해. 원하면 저 교실에서 미술해. 음악 좋다면 기대하라고. 좀 공기 마시며 관악 연주를 해. 절대 지루할 수 없어. 내 수업은 네가 디자인해. Get up. 걱정 마, 선생님들은 친절. 여기 안심벨 누르면 안전. 수학과 그리고 영어, 색다른 활동 또 여러 대회까지. Yes. 난 신현중 오고 나서 좀 만족하지. 내 말이 설득력 있다면 읽지 마.
From now on 신현 중에 입학해 학교 다니며 걱정 말고 생활해. 선배들이 도와줄게. 제일 좋아하잖아 완벽한 급식을 향해 yeah. From now on go 신현. 너나 나 언제나 you wanna say.
We are, we are these baby. We are, we are, we are these baby. We are, we are, we are these baby. Hey, life is short, all is long. 너나 나나 쟤나 I make 'em say.
고르지 마 딴 학교를. 이건 제 선택 불가능. Somebody say 아무데나 갈래. 그 아무데가 바로 여기. 좋은 학교에 가고 싶음. Answer me you enter 신현. 신현중 앞에다 두고 고민은 금물.
From now on 신현 중에 입학해 학교 다니며 걱정 말고 생활해. 선배들이 도와줄게. 제일 좋아하잖아 완벽한 급식을 향해 yeah. From now on go 신현. 너나 나 언제나 you wanna say.
We are artists, baby. Artists, baby. One more time. Life is short, all is long. 너나 나나 쟤나 I make 'em say.